크리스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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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스마스. 다음 가사 모르겠네. 우리 집에 그 김치 있나?
어.
어?
<laughs> 아, 없어.
없으면 담아야지.
어, 맞아, 맞아.
오늘은 김장하는 날. 아, 집밥본 선생 끝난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. 지금 보십시오. 배추랑 배추 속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. 왜? 내일 저희가 김장철에 수육과 김치를 곁들인 가능 불가능 국룰이다 해가지고 오케이 그럼 하자, 맛있는 김치를 준비해주세요 하니까 거기서 더 나아가서 맛있는 김치는 직접 갓 담근 김장. 아니 아니 괜찮아. 다 영상의 일부야.
몰랐어.
아 진짜 괜찮아. 좀 더 크게 내줘. 사분의 사박자로 내줘. <laughs>
알았어, 미안해.
아니 전 제 와이프를 사랑하고요. 어쨌든 그 연장선으로 김장을 좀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신혼범 선생이 끝났지만 저희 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제가 김장을 사실 할 줄 모릅니다. 왜냐? 우리 집은 또 이제 그 김장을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다 만들어보죠. 그것이 어떻게 시작하지? 자, 일단은 김장 매트입니다. 요즘 시대가 좋아져서 김장 매트가 있어요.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? 이거 김장 매트인데 옆에 뭐라고 파는지 알아요? 어린이용 풀장. 아 진짜로. 자, 일단 김장 매트 여기 올라가서 하는 거야?
올라가진 않죠.
오늘 그 김장 전문가가 사실 브로콜리예요. 그래서 브로콜리가 오늘 촬영 전문가 겸 김장 멘토거든요. 일단 언박싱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이거 언제 하냐. 절인 배추 <laughs> 십 킬로그램. 그리고 이제 이 친구가 양념, 양념이 오 킬로그램입니다. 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몰랐어. 어릴 때나 김장했지.
김장을 해보시긴 했어요.
우리 집은 그게 있어요. 일하지 않은 자 먹지 말라는 게 있어가지고 내가 아무리 어려도 그걸 꼭 해야 됐어. 근데 엄마나 이제 그 가족분들이 내 실력을 믿지 않으니까 기술직 말고 단순 노가다에 이제 저를 시켰거든요. 김치 쏙 이렇게 시켰습니다. 시대가 참 좋아져서 쿠팡으로 시키면 또 바로바로 옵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랑 또 함께 먹을 수육입니다. 오늘 제 와이프님께서 또 옆에 세팅을 해주셨어요. 요 삼겹살 준비되어 있고요. 물이 끓이면은 수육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육. 그 카메라 앞에서 가식적인 모습 말고 평소처럼 좀 한마, 한마디 해주세요, 저한테.
왜? 어쩌라고? 싫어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수육은 제 와이프한테 맡기고 가서 저 김치 열심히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큰 거 샀나 근데? 김장을 하려면 장갑이 있어야지. 아, 이젠 가능 불가능 음식 재료도 직접 만들어서 쓰는 건가? 아, 김치 물부터 빼야지. 아니, 나중에 한우 일 킬로그램 하면 소도 키웁시다. 일 년간 키운 소로.
아니네.
뭘 잔인해요. 원래 다 그렇게 먹는 건데. 자, 물부터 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물을 좀 빼고요. 그리고 김장할 때 이런 것도 하나 먹어줘야 국룰이거든. 음, 일단은 물을 좀 더 빼서 주인의 머리, 머리카락이라 생각하고 짜, 짜고 있습니다. 홀리 설마 오늘 카메라만 잡으러 온 거라 생각하는 건 아니죠?
어떤 거예요, 또?
같이 칠해야지.
아, 칠 번만 한번 보여드리고 나머지는.
양념을 저렇게 해놓고 하면 안 되잖아.
근데 담을 통이 어디 있어? 나한테 물어볼 거지.
어, 네가 우리 집 가장, 네가 우리 집 가장이잖아.
없으면 어떡할 거야? 없으면 어떡할 거야?
보충제 다 먹지 않았냐?
아, 누가 저기다 넣어!
보충제 속에서 꺼내 먹는 김치 어때?
빨아, 진짜.
못 살긴 잘 살고 있는데 왜 그래?
아,
여러분, 불이 중간중간 꺼지는 거 방송 사고가 아니고요. 제가 이 집에 고쳐야 되는데 고칠 줄 몰라서 그런 거예요. 빨리 끼세요. 콜리. 김치 콜리도 가져가는 거야. 브로콜리 김치 가져가기 싫어요?
저는 못 가져가요.
왜지?
집에 냉장고에 자리가 없어요.
그럼 회사 갖다 놓자.
좋아요.
가운데 부으라고?
배추를 먼저 밑에 깔고 그 위에 붓는 건 어때?
아, 왜 그렇게 하시죠?
어머, 어머. 너무 신난다.
<laughs> 클럽이야, 클럽. 배추를 깔라고?
아니, 왜냐면 꼭지는 별로 없는데.
아니야, 많아.
그냥 오빠 스타일대로 해. 오빠 하고 싶은 대로 막 해. 들어가서 뛰어놀아.
맞아, 이거 풀이잖아요. <laughs> 어린이 풀.
어, 어린이 풀장.
무생채.
아, 맞아.
아니, 밖에 나가는 사람이 겁나 쳐다봐.
왜요? 같이 합시다.
어떤 아주머니가 지나가다가 잠깐 멈춰서서 쳐다보던데.
오해했을 때 콜리 뒷모습 보고 아이고 저 남자는 나 부인이 두 명이야 이랬을 수도 있어. 단말병 걸리신 분들 있죠? 콜리 보고 치료하세요. 맛이나 한번 볼까? 맛있어. 콜리가 김씨죠?
이십.
이씨야? 이씨가 애로부터 김치 잘 담갔잖아.
아, 그죠, 그죠.
시범 좀 보여주세요. 일단은 어렵지 않아.
그렇게 넣지 마시고요.
반대로지.
네. 큰 데는 좀 속을 안쪽 깊숙한 데서부터 많이 넣어주고 위에 짜잘한 부분들은 그냥 묻히는 느낌으로.
아, 벌써 하기 싫어. 어싸, 이거 불 들어왔으니까 하나 맛, 맛봐야지.
원래 김장은 그 맛이죠.
음! 콜 먹어봐. 왜 이렇게 짜냐?
속을 좀 덜 발라야 될 것 같아요.
배추 많이 짜. 배추 얼마 남았지?
없어, 이제 끝이야.
아, 다 됐네. 나 새로운 건법을 준비했어. 배추 세움 건법.
어허.
이렇게 해서 선인장 건법이지. 어, 뽀미씨, 거기는 또 보쌈 어떻게 돼가나요?
잘 되고 있어.
아, 그걸 물어본 건 알 거 아니에요.
잘 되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좋아요.
금방 하네요.
진짜 금방 하네. 자, 여러분, 어쨌든 약간 좀 마무리가 돼가지고 정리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는 바로 먹어야 돼. 콜리김치.
맛있어요, 맛있어요?
야, 조선의 맛이다. 잠깐만, 먹고. 어때요?
진짜 너무 맛있어요.
조선 왕조실록에 적혀있는 그 맛 그대로입니다, 여러분들. 허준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했던 그 술책이 바로 김장김치의 수육이거든요. 그 맛 그대로입니다.
오늘 고기 진짜 너무 잘 삶아졌는데.
이거는 고기야? 김치를 잘 말지 않았나? <laughs> 쟤는 다른 데 집중을 하는 거지? 김장하러 왔지 고기 먹으러 온 건 아니잖아. 정신 차리세요. 당신의 팀장은 누구? 바로 나! 세팅하고 좀 먹읍시다.
지금부터 무지성 시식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잡숴보세요. 오늘 핵심 뭐다?
핵심이요?
네, 수육은 이지세요. 잡숴보세요. 제일 먼저 누가 뜰 것인가? 지금 밥부터 뜨게 되어 있나? 김장을 했는데 밥이 지금 손에 간다 이 말인가? 아, 아 쭉쭉 찢어 먹는.
이거 먹어야 돼요?
저 손 씻었습니다. 아, 자, 자, 엄마의 마음으로. 이거 누가 발랐죠?
나 뭐.
아니야.
아니.
샐러드.
싱겁게 먹자.
짜게 먹으면 안 좋아요.
나는 콜리 쪽에 있는 마지막 한쪽을 가져왔단 말이야. 무지성으로 드세요. 지금부터. 지성이 없습니다.
젓가락 진짜나.
이거 손으로 먹어야 국물이지. 젓가락질 잘해야만 김장 김치 먹나요? 아.
아, 이렇게 좀 먹을게요.
예, 자유롭게 드시되 어디선가 나약함의 냄새가 난다.
아,
음, 미쳤다. 음. 와, 전쟁 날 수도 있겠는데? 주인에게 시간 여행할 수 있는 타임머신이 있었다. 오늘의 미래를 봤더라면은 지난주 금요일날 회식을 째고서라도 일을 다 끝내고 왔습니다. 아, 안타깝다. 태인아. 음, 나는 갓 담은 이 김치가 너무 좋아요. 익은 것보다는 이게 좋아.
전 이건 뭐.
정신 나갔네. 갓 담은 게 더 맛있지 않아요?
그냥 갓 담은 것만의 맛이 있긴 하죠.
아, 근데 짜긴 짜다.
음, 김치 좀 쫙 썰어줄래요? 나도 이제 좀 손가락 좀 그만 빨고 싶어가지고.
찢어 먹는 게 맛있다며.
이게 맛이 다 끝난 것 같아. 손 조심해. 손 자르면 안 돼. 제가 할게요. 아, 내가 할게.
아니야, 나 잘할 수 있어.
지금 이미 뭐 충분히 못하고 있어. 김치찌개 집 일가는데 이렇게 자르면 진짜 나 끝까지 본다.
짜다. 아, 이거 내가 먹을게. 아, 시어머니야.
시어머니?
물론 우리 시어머니 그렇지 않지만. <laughs>
야, 맛있다.
사 먹는 김치랑 비교했을 때 어떠세요?
이거 사 먹는 거 아닌가?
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.
얘는 거의 조립식이지.
진짜 만들었으면 무슨 맛이 궁금해. 처음부터 끝까지.
그럼 못 먹었어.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
전 조립식 김치.
나쁘지 않으세요?
그 프라모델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? 조립에서 오는 희열이란 게 있거든요.
음,
그 희열을 느끼는 것이다. 두 포기를 가져가야 되는 거죠.
어떻게 가져오실 거예요?
고민 고민.
범이 직접 담근 김치.
오늘 우리가 리뷰할 아이템은 파파파파 바로 김장철의 김치와 수육은 무조건이지. 음, 맛있다 맛있어 진짜 있다. 아, 오늘은 안 질릴 것 같아. 음. 아니, 김치가 시원하게 맛있다. 여기는 콜리가 김장을 잘하네. 일 등 신랑감이다. 몇 명이랬죠? 여자친구?
한 명이라도 제대로 있었으면 좋겠네요.
아, 제대로 된 사람은 없지만 세네 명 정도는 있다. 나쁘지 않지?
범도 있을 수도.
없어.
바른 바른 말.